우리 국민이 절반이 굶어 죽고 있다. 우리는 빌린 돈은 반드시 갚는다. 마흔일곱 살이 그렇게 울먹이고 말하고 있다. 스물여덟 시간의 비행 끝에 어렵사리 도착한 남의 나라 서독에서 박정희의 바람은 오직 하나다. 가난한 조국을 후대에게 물려주지 않겠다는 결심이었던 것이다. 이것이 천구백육십사 년 지금부터 불과 오십오 년 전에 이억만리 서독에서 뿌린 눈물이다. 어떻게든 우리 백성 민초들을 먹여 살려야 하겠다는 오직 한 가지 고민뿐이다. 돈을 꾸러 가는 길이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는 오일육 혁명을 일으켰다. 당시 미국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는 오일육 혁명을 쿠데타로 격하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동남아시아 전체 국가들이 쿠데타로 정부들이 전복되는 것이 유행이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오월 십육일 혁명 이후 육 개월 만에 박정희는 미국 방문길에 올랐다. 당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은 말이 아니었다. 미국은 쿠데타를 이유로 이승만 대통령 집권 당시 무상으로 기증받았던 미국 잉여 농산물인 무상지원제도인 피엘 사팔공을 전격적으로 중단했다. 전 국민이 배가 골아 굶어 죽을 상황이었던 것이다. 절체절명의 시기이기도 하다. 천구백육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드디어 갖은 고난과 미국의 멸시를 무릅쓰고 박정희는 외국 민항기와 미군 수송기를 타고 네 번의 중간 기착을 하고 겨우 삼 일 만에 미국 워싱턴에 도착하였다. 미국이 중단된 원조를 다시 살리려고 수행원 열세 명을 데리고 존 에프 케네디 백악관을 전격적으로 방문하였다. 미팅 당시 존 에프 케네디 왈, 제네럴 박, 옷 벗고 다시 군대 나가시오 라고 명령조로 말했다. 그리고 박정희와 미팅 끝나고 자리에서 일어날 때 존 에프 케네디는 이유야 어쨌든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소 닭 보듯이 인사도 하지 않고 물끄러미 쳐다만 보았다. 그날 밤 숙소에 들어온 박정희는 일행 열세 명과 함께 서로 부둥켜 안고 너나 할 것 없이 울음을 터뜨렸다. 이게 바로 약소국의 서름이다. 국내에 다시 돌아오니 민심이 흉흉하였다. 대미 원조를 구걸하러 갔다가 협상 결렬로 인해 빈털터리로 귀국했다는 소문이 시중하게 자자하게 퍼졌다. 점점 시국 불안과 정쟁이 심화되었다. 미국과 일본에 돈 꾸러 갔다가 망신만 당하고 온 박정희. 현대사회도 남한테 돈 꾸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일단 상대방한테 말을 꺼냈다가 괜히 망신만 당할까봐 몇 번이고 망설이는 게 남한테 돈 꿔달라는 얘기다.
그런데 체면 불구하고 억지로 말 꺼냈다가 상대방에게 공연히 no라는 대답을 받으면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한 것이 돈 꿔달라는 얘기다. 이렇게 망신과 온갖 체면을 구기고 온 박정희이지만 워낙 급한 상황이라 앞뒤를 돌볼 상황이 아니었던 것이다. 천구백육십사 년 고민 끝에 라인강이 기적을 이룩한 분단 국가로서의 동병상련을 겪고 있는 서독으로 한번 가서 말이라도 한번 해보자고 결심하였다. 당시 서독 주재 대사관은 외교관 일곱 명, 전부 독일 말을 할 줄 몰랐다. 당시 서독 대사인 신흥국 중장 한국이 최고회의로 전보를 쳤다. 독일 말을 하는 백영훈 교수, 당시 중앙대 교수를 보내달라. 당시 백영훈 박사는 우리나라 최초의 독일 경제학 박사 일 호이면서 에르랑켄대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고 중앙대에 재직하고 있었다. 그 전보를 받은 당시 최고회의 참모인 유원식 장군이 백영훈 박사를 만나 다짜고짜 중앙정보로 데려가 일주일 동안 설득을 시켰다. 당시 중앙정보부장 예비서리인 김종필에게 오일육 혁명의 배경 및 동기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받았다. 백영훈 박사는 당시 경제학 수재들의 모임인 한국은행 조사부 직원들을 불러 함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작성하였다. 당시 전 세계는 백이십여 개의 국가였었는데 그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칠십이 달러였다. 북한은 팔십육 달러였고 가장 최빈국인 인도는 일 인당 지엔피가 오십이 달러였다. 곧바로 백영훈 박사는 상공부 장관 특별보좌관으로 임명되었다. 드디어 서독으로 돈을 끌어가기 위해 태스크포스팀이 구성되었다. 상공부 장관 정래혁을 단장으로 한 일곱 명으로 구성되었다. 당시 서독대사 신흥국 중장 왈, 백박사, 국가를 위해 도와주세요. 당시 독일의 경제장관인 에르하르트와 경제차관인 에스트윅을 만나게 해달라고 백영훈 박사에게 부탁을 하였다. 당시 서독의 경제부처 장차관은 우리나라의 대사를 만나주지도 않고 있었다. 왜냐하면 뻔히 돈 꿔달라고 말할 것이 뻔하기 때문이었다. 백영훈 박사의 독일 유학 시절 박사 논문 지도교수는 퀵스 교수였다. 바로 그 퀵스 교수가 현재 경제부 장관 에르하르트의 절친이었다. 백영훈 박사 서, 서독 도착하여 서독의 은사를 찾아가 읍소하였다. 교수님, 국가가 나를 파견했습니다. 에르하르트 장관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지도교수인 퀵스 교수 왈, 안 돼. 학자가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런데 개입하면 절대 안 된다. 하면서 이런 지하에 거절당했다. 그런데 백영훈 박사는 낙담하지 않고 일주일 동안 새벽 여섯 시부터 은사집에 찾아가 지도교수 사모님을 붙잡고 통곡하였다. 제발 남편을 설득해서 에르하르트 장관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국가가 나를 파견했습니다. 지극정성에 하늘도 감동하였는지 드디어 일주일 후 에르하르트 장관이 아닌 에스트윅 차관실에서 연락이 왔다. 에스트윅 차관 비서실에서 미팅을 가졌다. 당시 참석자는 정래혁 장군, 신흥국 대사, 그리고 백영훈 박사 셋이었다. 에스트윅 차관 왈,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비밀입니다. 정말 비밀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대답해 주세요. 네. 서독정부가 삼백만 불을 주기로 내 인가를 받아놨다. 은행에서 지급보증서를 끊어와라고 말했다. 그래서 불이 나게 서독에서 한국의 천병규 재무부 장관한테 급하게 전보를 쳤다. 천병규 재무부 장관은 홍콩의 외국계 은행과 런던 은행을 찾아가 지급보증서를 끊어달라고 했으나 이런저에 또 거절당했다. 요즘 말로 담보가 없어서 안 된단다. 당시 서독대사 신흥국 중장과 백영훈 박사는 우리나라 대사관 지하에서 이십여일 동안 눈물로 지샜다. 당시 청와대에서는 어떻게든 해보라고 지령만 내렸다. 정말 앞이 깜깜했다. 결국 한국 대사관의 지하에서 이십여일째 식음을 전폐하고 지낼 무렵 백영훈 박사의 독일 유학 시절의 친구들이 찾아왔다. 친구들 왈, 영훈아 왜 이렇게 울고 있냐? 라고 물었다. 백영훈 박사가 자초지종을 설명하였다. 며칠 후 독일 노동부의 슈민트 과장이 찾아왔다. 슈민트 과장은 독일 유학 때 백영훈 박사의 친구였다. 슈민트 과장 왈, 백 박사 왜 이렇게 울고 있어? 한국으로 가지 않고. 나 여기서 죽을래. 서독 정부에서 삼백만 불을 꾸었는데 은행 지급보증서가 없어서 돈을 가져가지 못해. 전 국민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빈손으로 나 못 간다. 나 그냥 여기서 죽어버릴 거야. 라고 말했다. 친구인 슈미트 과장왈, 야, 니네 지금 한국 실업자 많지? 응. 집 없는 사람도 많지? 응. 슈미트 왈, 응, 그래, 알았다. 오늘은 푹 자라. 걱정하지 말고. 내가 밤새 고민해서 방법을 찾아보겠다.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다. 라고 말했다. 그 다음날 슈미트는 서류를 가지고 우리 서독 대사관으로 찾아왔다. 슈미트 왈, 독일은 지금 탄광을 다 파먹고 지금 더 파먹을 데가 없는데 지금 팔 수 있는 곳은 지하 백 미터의 지열이 사십 도가 되는 곳인데 너희들이 할 수 있냐? 아, 그럼 우리는 무조건 할 수 있어. 응, 그래? 그러면 너희 한국에 가서 광부 오천 명만 보내줘. 우리나라 신흥국 대사 왈, 오천 명이 아니라 오만 명도 보내줄 수 있습니다. 슈미트 과장 왈, 그리고 간호사도 이천 명도 모자라. 이천 명도 보내줘. 보내줄 수 있어? 신흥국 대사 왈, 그럼 보내주고 말고요. 그런데 간호조무사가 할 일은 당장은 죽은 시체 닦는 일인데 할 수 있냐? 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환자의 목욕시키는 일도 할 수 있느냐? 네, 할 수 있습니다. 신흥국 중장은 당시 박정희 최고회의 의장에 급하게 전보를 보냈다. 돈을 빌렸다고.
다음날 최고회의 의장 명의로 일간신문에 광고를 내보냈다. 모집한 결과 광부 지원은 사만 칠천 명, 간호사 지원은 이만 오천 명, 각각 십 대 일의 경쟁률이었다. 특히 광부 모집에는 면접시험 때 합격을 하려고 얼굴에 검정 수치를 하고 온 사람도 있었다. 왜냐하면 경험자로 위장하려고 말이다. 학력을 대졸을 고졸로 위장하는 일은 다반사였다. 그 당시 그렇게 한국 사회가 취업이 안되고 실업률이 많고 고통이 나날을 보내고 있던 한국이 어두운 사회의 단면을 보는 듯하다. 사회 환경이 열악해 저, 대한민국 전체가 실업자인 상황이었던 것이다. 일단 대한민국 정부는 일 차로 광부 삼천 명을 천구백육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서독으로 파견을 보냈다. 파독 광부 오천 명, 간호조무사 이천 명을 담보로 드디어 돈을 빌렸다. 당시 서독의 광산은 노동 환경이 열악하여 일본 노동자, 파키스탄 노동자, 터키 노동자들이 다 도망가고 없는 텅 빈 광산이었다. 박근혜 대통령 취임식 때 당시 광부 간호사 백오십 명을 초대하여 그동안에 그들의 노고를 치하였다. 당시 파견된 여자 간호사들은 너무 일을 내 일처럼 잘해주어 서독에서는 우리나라 간호사들을 코리아 엔젤이라고 불렀을 정도이다. 당시 서독의 기민당 원내 총무인 닥터 바그너도 간호사의 정성어린 치료를 받았다. 당시 간호사의 정성에 감동한 원내 총무 닥터 바그너는 퇴원 후 국회의원 열다섯 명 발의로 대정부 결의문을 채택하였다. 결의문 내용은 한국 대통령 박정희 공식 초청 결의안이다. 어떻게 상대방 국가의 국회의원들이 상대 국가의 원수 초청 결의안을 내느냐. 지금 상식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만큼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국가의 위상을 높였기 때문이다. 드디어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오일 독일 리브케 대통령의 초청으로 박정희 대통령은 서독을 국빈 방문을 하게 되었다. 당시 독일 의회에서는 미국이 뭐라 해도 우리가 도와주마 라고 결의를 하였던 것이다. 왜냐하면 독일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경제가 어려워 미국이 마셜 플랜 정책에 따라 미국이 원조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다. 천구백육십사 년 당시 백영훈 박사는 중앙대 교수로 복직하고 있었던 중이었다. 박정희 대통령은 국빈 방문 전 백영훈 박사를 중앙대로 모시러 갔다. 백영훈 박사가 청와대에 도착하여 청와대 현관 앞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기다리고 있었고 서로 보자마자 서로 부둥켜 안고 울음을 터뜨렸던 것이다. 박정희와 차 방으로 들어갑시다. 집무실로 들어갔더니 육영수 여사가 기다리고 계셨다. 육영수 여사가 나의 눈물을 닦아주었다. 박정희와 백박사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이번에 독일을 방문하는데 통역관을 해주십시오. 네, 영광입니다. 네, 제가 모시겠습니다. 독일 방문 당시에 장기현 부총리는 노스웨스트 전세기를 오만 불을 내고 전세 내었다. 그런데 일주일 전 급하게 전세 내었던 비행기가 취소되었다. 취소 이유는 쿠데타 대통령은 안 된다고 미국 대통령 케네디가 방해를 놓았던 것이다. 서독으로 갈 비행기도 없는 어려운 국가 천구백육십사 년이 대한민국이다. 대통령 방문 계획이 허사가 될 상황이었다. 그래서 급히 백영훈 박사는 서독으로 날아가 신흥국 서독 주재대사와 함께 고민하고 무슨 묘안이 없을까 고민 끝에 서독에 요청했다. 한국에서 서독으로 올 비행기, 타고 올 비행기가 없습니다. 차편이 없으니 비행기를 제공해달라고 읍소를 하였다. 서독 정부 관리들은 기가 막혔다. 그 후 며칠 후 지난 후 서울로 전문이 왔다. 서독 리브케 대통령이 비행기편을 마련해주겠단다. 그래서 서독 국적 비행기 항공사인 루프트한자 비행기가 서울에 도착했다. 겨우 박정희 대통령과 그 일행들이 탑승할 수 있었다. 비행 경로는 동경을 출발해서 서울, 홍콩, 방콕, 인도 뉴델리, 카라치, 이집트 카이로, 이태리 로마, 서독 프랑크푸르트 공항으로 착륙하는 비행기다. 전세 비행기가 아니라 일반 비행기였다. 중간 기착지를 다 들렸던 것이다. 박정희는 일 등칸에 타고 나머지 수행원들은 일반 탑승객에 섞여 탔다. 그 이후 이십팔 시간이 비행 끝에 겨우 서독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하였다. 바로 하룻밤 자고 탄광촌으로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는 직행하였다. 오백여 명의 광부 전원들은 새까만 얼굴을 하고 그래도 모국이 대통령이 왔다고 박정희 대통령을 기다렸다. 박정희 대통령이 도착하여 단상에 올라가자마자 애국가가 울려 퍼졌다. 전부 울음바다였다. 연설도 없이 이십여 분간 대통령 포함해서 전부 눈물바다를 이뤘다. 사실 연설 내용은 이십여 분 동안 연설문을 작성하여 연설할 예정이었으나 박정희 대통령은 연설도 없이 그냥 단상에서 우시다가 내려오시면서 마지막 한마디 하셨다. 여러분 합시다. 우리 후세를 위해서 합시다. 나 할게요. 내려오셔서 무려 한 시간 동안 서로 광부들과 부둥켜 안고 눈물바다를 이루었다. 한 시간 후 박정희 대통령이 현장을 떠나려 하자 광부들 일제히 일하기 힘들다고 같이 데려가 달라고 아우성을 쳤다.
그 일정을 마치고 서독 리브케 대통령을 만나려고 아우토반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서 차 안에서 또 계속 박정희는 계속 울음을 멈추지 않았다. 옆 동승자인 리브케 대통령의 비서실장이 한마디 하였다. 각하 울지 마십시오. 서독이 도와주겠습니다. 그 울음이 사십여 분 내내 차 안에서 그치지 않았던 것이다. 이때 박정희 나이는 마흔일곱 살이었다. 감사합니다.